그러니까 없던 사안들을 막 끄집어내 가지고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권력의 칼날을 휘두른 게 정치보복인 거고, 이것은 그야말로 진실을 정확하게 규명해야 될 중대 사건이고 어떻게 보면은 다 이게 국민들하고 또 관련된 사안들이에요.
네.
정치적 사건이 아니고.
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자꾸 정치보복이나 이런 것들을 갖다 들이대, 들이미는 것은 전혀 맞지 않고요.
진짜 웃기는 얘기죠.
이재명 대통령이 분명하게 강조했습니다.
아유.
이 부분들은 반드시 진상을 명확하게 규명해야 된다.
그렇습니다.
아, 예.
이게 정치 보복이 아닌 게 만일에 검찰이나 공수처, 경찰을 동원해서 수사를 한다면 그게 대통령의 관할 하에 있는 거잖아요. 근데 특검은 독립되어 있어요.
그렇죠. 네.
대통령이 어떤 영향도 미칠 수가 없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국민적 의혹에 대해서 실체를 규명해야 된다. 그것도 지금 기한이 정해져 있어요. 그런 기한 내에 실체를 규명해서 국민들에게 알릴 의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는 거지 전혀 이것은 그런 프레임에 들어가서는 안 된다.
네.
그렇게 생각해요.
그렇습니다.